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사람의 생각을 버리고 믿음으로 주를 따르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야곱이 생애 마지막에 믿음으로 한 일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이스라엘은 요셉과 요셉의 두 아들이 자기에게로 나아올 때 아이들을 꼭 안아줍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손을 얹어 축복하시도록 두 아들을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물러나게 하고 자신은 땅에 엎드려 절합니다. 이것은 아버지에 대한 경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버지를 통해 해주실 축복에 대해 존중을 표시한 것입니다. 요셉이 아버지께 달려올 때만 해도 자기의 두 아들이 아버지의 것이 되고 장자의 축복을 받을 것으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하나님 백성은 매번 어떤 일이 벌어질 때 하나님의 생각과 길이 내 생각과 계산을 뛰어넘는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요셉은 절한 후에 일어서서 차남 에브라임을 아버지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장남 므낫세는 아버지의 오른손을 향하게 해서 아버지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이것도 요셉이 자기 생각으로 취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막상 이스라엘은 오른손을 펴서 차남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장남의 머리에 얹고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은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곧바로 입에서 축복의 말을 내는 바람에 개입하지 못하고 듣고만 있습니다. 아버지 이스라엘은 두 아들을 축복할 때 요셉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이는 두 아들에 대한 축복이 장자의 축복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마음에 떠올리며 큰 하나님으로부터 개인의 하나님으로 생각을 좁혀갑니다. 큰 하나님이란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언약의 하나님으로서 그 언약에 따라 지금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번성하게 하고 계십니다.
개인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야곱을 기르신 하나님이고 야곱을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기르신 하나님이란 말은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야곱만큼 평생 양을 친 이력을 가진 자가 없을 텐데 그는 목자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자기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여호와의 사자로 묘사한 것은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의 허리춤을 붙들고 씨름하셨던 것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친밀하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은 그 크시고 친밀하신 하나님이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들로 이스라엘의 이름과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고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언약이 조상에게서 이들에게로 이어지기를 바란 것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열방으로 퍼져나가기를 소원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두 아들 개인을 축복하는 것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축복한 것입니다. 나는 성도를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축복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압니까? 요셉은 아버지가 축복을 마치자 아버지의 손을 자기 생각대로 바꾸어 놓으려 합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눈이 어두워서 실수하셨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서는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한 행위를 그의 대표적인 믿음으로 기록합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이스라엘은 자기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축복했다는 것을 요셉에게 알려주고 다시금 두 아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라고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웁니다. 그런 후에 요셉에게 말하기를 자기는 죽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그들을 인도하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세겜 땅을 요셉의 형제보다 요셉에게 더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과거의 사건이기보다 미래에 있을 가나안 정복을 내다보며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약속의 땅에 두 지분을 얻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죽음을 앞둔 야곱의 눈을 열어주셔서 두 아들의 미래와 이스라엘 민족의 장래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은 죽음을 앞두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다른 아들들을 불렀을 때도 엄청난 예언의 말을 쏟아내며 축복합니다. 그의 평생에 죽음을 앞두고 영의 눈이 열려서 가장 먼 장래일을 보게 된 것입니다. 하물며 그리스도 함께 죽고 그리스도 함께 살아난 그리스도인들이 위의 것을 바라며 살아야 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음이라. 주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 장래일을 보고 믿음으로 영원한 나라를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사람의 생각을 버리고 믿음으로 주의 생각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